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매일 쓰는 전기, 가스, 물 아껴봐야 얼마나 아끼겠어? 쥐꼬리만큼 아껴서 뭘 얼마나 아낀다고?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 일상 속 아주 작은 습관 변화가 환경을 지키고 동시에 지갑도 두둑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단순한 절약을 넘어 현명한 소비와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라이프스타일 변화가 우리 눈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은 선택이 아닌 필수. 오늘은 은근히 몰랐던 에너지 절약 꿀팁들을 대방출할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최신 정보는 물론 여러분의 삶에 깊숙이 파고들 수 있는 실용적인 노하우까지 싹 다 모아왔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환경도 살리고 돈도 버는 일석이조, 아니 어쩌면 일석삼조, 사조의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모든 정보는 단순히 숫자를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자, 먼저 우리 집부터 살펴볼까요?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곳이 바로 가정이죠. 냉난방, 조명, 가전제품 등 셀 수 없이 많은 곳에서 에너지가 소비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바로 에어컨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름철 에어컨 없이는 못 산다고요? 저도 인정합니다. 푹푹 찌는 더위에 에어컨만큼 고마운 존재는 없죠. 하지만 온도를 단 일 도만 높여도 엄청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는 사실. 환경부에서 권장하는 여름철 실내 적정 온도는 이천육백이십팔 도입니다. 이 범위 내에서 쾌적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처음 에어컨 살 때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제품을 고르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을 넘어서 현명한 소비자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죠. 일 등급 제품은 오 등급 제품보다 연간 전기요금을 최대 삼천사십 퍼센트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하니 초기 투자 비용을 아깝게 생각하지 마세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훨씬 이득이니까요. 에어컨 효율을 높이는 또 하나의 방법은 바로 실외기 청소입니다. 먼지가 쌓이면 공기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냉방 효율이 떨어져서 더 많은 전기를 사용하게 되거든요. 주기적으로 실외기를 깨끗하게 관리해주면 냉방 효율도 올라가고 전기세도 아낄 수 있답니다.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전문 업체에 맡겨 청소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필터 청소는 물론 필수고요. 또한 에어컨을 켤 때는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함께 사용하면 찬 공기를 실내에 골고루 빠르게 순환시켜 에어컨 설정 온도를 더 높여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에너지 시너지 효과 아니겠어요? 어때요? 참 쉽죠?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나중에 고지서에 찍힌 숫자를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뿌듯함은 덤이고요. 다음은 대기전력 차단. 이거 정말 은근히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요. 티비 끄고 리모컨만 던져놓으시죠? 컴퓨터 끄고 플러그는 그대로 꽂아두시죠? 밤새 충전기에 휴대폰 꽂아두고 주무시죠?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도 플러그가 꽂혀 있으면 전기가 계속 소모됩니다. 이게 바로 대기전력인데요. 마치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빠져나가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정 전력 소비의 오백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무시할 수 없는 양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셋톱박스나 보일러 온도조절기, 비데, 전자레인지 등은 항상 전원이 연결되어 대기전력을 소모하는 대표적인 가전제품들입니다. 이 대기전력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연간 수십만 원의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플러그를 일일이 뽑기 귀찮다면 멀티탭을 활용해보세요. 개별 스위치가 달린 멀티탭을 사용하면 스위치 하나만 껐다 켜면 되니 너무나 간편하겠죠. 요즘에는 스마트 멀티탭도 많이 나와서 스마트폰 앱으로 제어할 수 있으니 정말 편리하답니다. 특정 시간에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도록 설정할 수도 있어서 더욱 똑똑한 에너지 관리가 가능해요. 퇴근 후 집에 도착하기 삼십 분 전에 보일러를 켜거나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커피 머신을 예열하는 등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대기전력은 보이지 않는 도둑과도 같습니다. 이 도둑을 잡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플러그를 뽑거나 멀티탭 스위치를 끄는 것임을 명심하세요. 세 번째 꿀팁은 고효율 조명 사용입니다. 아직도 백열등이나 형광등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어서 빨리 엘이디 전구로 교체하세요. 엘이디 전구는 기존 조명보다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면 거의 공짜 수준 아닌가요? 게다가 수명도 훨씬 길어서 자주 갈아 끼울 필요도 없고요. 백열등은 수명이 약 천 시간인 반면 엘이디 전구는 이만 오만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순히 전기요금 절약을 넘어 교체 비용과 불편함까지 줄여주는 셈이죠. 초기 구매 비용이 다소 비쌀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경제적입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색온도와 디자인의 엘이디 조명들이 많이 출시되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톡톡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용하지 않는 조명은 반드시 끄는 습관입니다. 잠시 자리를 비우더라도 불 끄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잠깐 나갔다 오는 건데 뭐 어때 하는 생각은 금물. 그 짧은 시간에도 에너지는 계속 소비되고 있답니다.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아이들에게도 불 끄는 습관을 어릴 때부터 가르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장실, 베란다, 서재 등 불필요하게 켜져 있는 조명은 없는지 수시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 집 전기요금 절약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냉장고는 우리 집에서 이십사 시간 내내 돌아가는 유일한 가전제품이죠. 그래서 냉장고 에너지 절약이 더욱 중요합니다. 냉장실 온도는 삼십사 도, 냉동실 온도는 마이너스 십팔 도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너무 낮게 설정하면 불필요하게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게 돼요. 냉장고 제조사들도 이 온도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온도를 낮추면 불필요하게 전력 소비가 증가하게 되니 온도 조절 다이얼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냉장고 문을 자주 열고 닫는 것도 에너지 낭비의 주범입니다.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따뜻한 공기가 유입돼서 온도를 다시 낮추느라 더 많은 전기를 사용하게 되거든요. 냉장고 문을 열기 전에 무엇을 꺼낼지 미리 생각하고 한 번에 꺼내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아이들에게도 냉장고 문을 오래 열어두지 않도록 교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냉장고 안에 내용물을 너무 꽉 채우거나 반대로 너무 비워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적당량의 내용물이 냉기순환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냉동실은 꽉 채워두는 것이 좋고 냉장실은 육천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꽉 채워진 냉동실은 서로의 냉기를 주고받아 효율을 높이지만 꽉 찬 냉장실은 냉기순환을 방해하여 오히려 전력 소비를 늘립니다. 냉장고 뒷면에 먼지를 주기적으로 청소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먼지가 쌓이면 열 방출이 어려워져 냉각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도 놓치기 쉬운 꿀팁이죠. 세탁과 설거지도 모아서 한 번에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세탁기를 한 번 돌릴 때마다 물과 전기가 엄청나게 소모되거든요. 세탁물이 애매하게 적을 때는 조금 더 모아서 한 번에 돌리면 에너지와 물을 동시에 절약할 수 있습니다. 꽉 찬 세탁기는 세탁 효율도 높아집니다. 세탁 코스를 선택할 때도 찬물 세탁을 활용해보세요. 세탁수의 온도를 높이는 데 가장 많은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요즘 세제들은 찬물에서도 세척력이 뛰어나니 걱정하지 마세요. 설거지도 마찬가지예요. 싱크대에 그릇이 한두 개 있다고 바로 물 틀고 닦지 마시고 식사 후 나오는 설거지 거리를 모아서 한 번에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식기세척기를 사용하신다면 식기가 가득 찼을 때만 작동시키는 것이 좋아요. 세척 코스도 표준보다는 절약 코스를 선택하고 건조 기능 대신 자연 건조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식기세척기의 건조 기능은 생각보다 많은 전기를 사용합니다. 마지막 헹굼 후 문을 살짝 열어두면 뜨거운 증기가 빠져나가면서 자연스럽게 건조되니 전기요금도 아끼고 그릇도 위생적으로 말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소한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생활 방식을 더욱 친환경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동수단도 에너지 절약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가용 대신 전기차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어떨까요? 전기차는 친환경적일 뿐만 아니라 유류비 절감 효과도 크죠. 정부의 보조금 지원을 받으면 초기 구매 비용 부담도 줄일 수 있고 충전 요금도 일반 유류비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환경 보호에 동참하는 동시에 경제적인 이점까지 누릴 수 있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대중교통은 말할 것도 없고요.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교통체증도 줄이고 주차 스트레스도 없고 무엇보다 환경 오염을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하는 것도 건강과 환경을 동시에 챙기는 일석이조의 방법입니다. 저도 요즘은 자전거 타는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상쾌한 바람을 맞으며 이동하는 즐거움과 함께 운동 효과까지. 일상 속 작은 변화가 우리의 건강과 지구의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꼭 이용해야 한다면 공회전을 줄이고 급가속, 급제동을 피하는 등 친환경 운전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타이어 공기압을 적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샤워 시간 줄이기도 에너지 절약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뜻한 물을 데우는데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거든요. 특히 온수 사용량이 많은 겨울철에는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샤워 시간을 단 삼 분만 줄여도 연간 상당한 양의 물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해요. 이를 금액으로 환산하면 꽤 쏠쏠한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샤워 시간을 줄이는 팁을 드리자면 샤워하는 동안 좋아하는 노래 한두 곡을 들으며 시간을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왠지 모르게 빨리 씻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나요? 혹은 타이머를 맞춰놓고 정해진 시간 안에 샤워를 끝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샤워 헤드를 절수형 제품으로 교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절수형 샤워 헤드는 수압은 유지하면서 물 사용량을 줄여주기 때문에 만족도 높은 샤워를 즐기면서도 물과 에너지를 아낄 수 있습니다. 양치컵 사용도 물 절약의 기본 중 기본입니다. 무심코 흘려보내는 물 한 방울 한 방울이 모이면 큰 강물이 되듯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절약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제는 스마트 시대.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에너지 절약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스마트 플러그, 스마트 조명 같은 제품들은 스마트폰 앱으로 제어할 수 있어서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외출했을 때 깜빡하고 안 끈 전등이나 티비를 스마트폰으로 끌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겠죠? 깜빡하고 집을 나섰을 때의 불안감은 이제 그만. 원격 제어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든 우리 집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조명은 시간대에 따라 밝기나 색온도를 조절하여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면 모드, 독서 모드 등 다양한 설정으로 생활 편의성까지 높여줍니다. 그리고 에이치이엠에스, 즉 홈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에이치이엠에스는 가정 내 에너지 생산과 소비를 최적화해서 에너지 효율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해요. 각 가전제품의 에너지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분석하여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유도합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과 연동하면 에너지 자립도 꿈이 아니죠. 남는 전력은 다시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으니 그야말로 친환경적인 재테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술이 우리의 에너지 절약 노력을 더욱 쉽고 효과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정 밖으로 나가볼까요? 상점에서 에너지 절약하는 꿀팁도 있습니다. 가게 사장님들 집중해주세요. 여름철 에어컨 온도를 일 도 높이고 문을 닫고 냉난방을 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여름철에 시원하라고 문 활짝 열어두는 가게들 많은데 이건 돈을 길바닥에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상점 문을 열어두고 에어컨을 가동하면 실내 온도가 내려가지 않아 에어컨이 과도하게 작동하게 되고 이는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로 이어집니다. 시원한 실내 공기가 외부로 다 빠져나가 버리니 당연히 전기요금 폭탄을 맞을 수밖에 없겠죠. 냉난방 시 문 닫기는 이제 상점 운영의 필수 에티켓이자 효율적인 운영 전략입니다. 영업 종료 일 시간 전에는 냉방을 끄는 센스도 발휘하면 좋겠죠. 실내에 남아있는 냉기로도 충분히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손님이 다 나간 후에 굳이 에어컨을 켜둘 필요는 없으니까요. 조명도 고효율 조명을 사용하고 영업시간 외에는 소등하는 건 필수입니다. 특히 매장 내부나 간판 조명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 부분이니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낮 시간에는 자연 채광을 최대한 활용해서 전등 켜는 시간을 줄여보세요. 창문이나 출입구를 깨끗하게 관리하고 실내 배치를 조정하여 자연광이 잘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테리어적인 측면에서도 자연광은 고객들에게 더 쾌적하고 밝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개방형 냉장고에 문을 다는 것도 아주 좋은 꿀팁입니다. 문이 없는 냉장고는 냉기가 계속 새어나가서 전기를 엄청나게 먹거든요. 문만 달아도 에너지 절약 효과가 아주 큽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개방형 냉장고에 문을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전기 소비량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초기 설치 비용이 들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전기요금 절감으로 충분히 회수하고도 남을 것입니다. 화장실이나 복도에는 센서 등을 설치해서 사람이 있을 때만 불이 켜지도록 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예요. 불필요하게 켜져 있는 조명을 최소화하여 에너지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승강기가 여러 대 있는 건물이라면 격층으로 운행해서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짝수층과 홀수층을 번갈아 운행하도록 설정하는 방식이죠. 이용객들의 불편함을 최소화하면서도 에너지 절약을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너지 절약을 생각한다면 주택 에너지 효율 개선에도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임시 방편적인 절약을 넘어 근본적인 구조 개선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이죠. 단열재를 보강하고 고효율 창호로 교체하고 냉난방 시스템을 개선하면 장기적으로 엄청난 전기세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래된 주택의 경우 단열 성능이 떨어져 겨울철 난방비 폭탄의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벽이나 천장, 바닥에 단열재를 추가 시공하고 열 손실이 가장 많은 창문을 이중 또는 삼중창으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실내 온도를 훨씬 효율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나 에어컨 같은 냉난방 기기도 최신 고효율 제품으로 교체하면 에너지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 좀 들더라도 정부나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의 지원을 받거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일입니다. 이러한 투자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주택의 가치를 높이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기요금이 변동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국제 에너지 가격 변동이나 정부 정책 변화에 따라 전기요금은 언제든지 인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요. 이제는 절약이 미덕을 넘어 생존 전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기요금 절약은 단순히 우리 지갑을 지키는 것을 넘어 환경을 보호하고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우리 모두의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기후 변화에 대응하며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환경을 물려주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오늘 실천하는 작은 에너지 절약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와 더불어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설치하여 직접 에너지를 생산하고 소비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에너지 자립을 통해 전기요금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남는 전력은 판매하여 추가 수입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초기 설치 비용이 부담스러울 경우 주택용 태양광 대여 사업이나 정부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에너지 전환 시대에 발맞춰 우리 스스로 에너지 생산자가 되는 것, 정말 멋진 일 아닌가요? 오늘 알려드린 에너지 절약 꿀팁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쉽고 재미있지 않나요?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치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바위를 뚫듯이 말이죠. 지금 당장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오늘 저녁부터 에어컨 온도를 일 도 높이고 사용하지 않는 플러그는 뽑고 자기 전에는 불을 끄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우리 모두 환경지킴이이자 똑똑한 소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노력이 모여 지구를 살리고 우리의 지갑을 지키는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에너지 절약 파이팅! 안녕!